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11월 14일 목요일이에요. 수능 이제 이 시간이면 시험 다 끝나고 교문 밖으로 막 나올 텐데 정말 홀가분한 마음으로 환한 미소를 지으면서 고사장 밖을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이미 우리 아이들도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엄마 마음 다 똑같죠. 그죠? 자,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수능과 약간 제가 연결을 시켜서 준비를 해봤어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저랑 같이 공부해봐요. 이거는 시원할 창. 시원할 창. 오늘 그 시험 본 친구들 마음이 얼마나 홀가분하고 시원하고 이러겠어요. 아, 이제 끝났다. 뭐 이런 그런 기분. 이거는 우리 귀에 익숙한 거는 전라북도 고창이라는 그 지명. 그 지명도 고창이지만 또 고창이라는 한자어가 있어요. 뭐냐면 지세가 높고 아주 평평해서 앞이 탁 트인 것을 말할 때 고창, 높을 고자에다 이게 창자 쓰면 돼요. 그 똑같아요. 한자 이름은 똑같은데 하나는 지명자고 하나는 이게 단어로도 쓰여요. 그래서 이렇게 지대가 아주 높고 시원하다. 그래서 이거는 시원할 창도 있고 높을 창, 그다음 높고 평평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면 자전에 보면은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 앞에 이렇게 생긴 게 높을 상, 오히려 상자잖아요. 그럼 오히려 상 이거는 원래는 작을 소가 부수로 나와 있는데 자전 이제 설명에서는 뭐라고 나오냐면 이 향할 향하고 여덟 팔이 결합됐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그러면 창문을 이렇게 딱 열면 이 향할 향이 이게 집이고 그다음에 이거 창문이잖아요. 그죠? 창문을 이렇게 열 때 이게 방안 공기 빠져나가는 게 공기 위로 올라간다는 데서 높다. 이제 이런 뜻으로 설명이 돼 있어요. 그럼 여기 여덟 팔의 의미는 이 방 안에 있는 공기가 이제 창문을 딱 열면은 이제 환기시킬 때 우리가 열잖아요. 그럼 이 방 안에 있는 공기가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는 건데, 나간데 이게 위로 올라간다 해서 높다라는 뜻으로 이제 그 써 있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높일상, 오히려 상 이렇게 쓰잖아요. 이건 형성 문자이기도 하죠. 여기 따지면은. 그러면 부수는 물론 마찬가지로 이게 회초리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자전 설명에 여기 지금 오히려 상자, 높을 상자가 이렇게 설명이 돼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게 이제 여기 높을 상 이게 나오고 이건 향할량 같은 경우에 위로 향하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으니까 높다 이제 이런 게 이제 풀이가 되는데, 그럼 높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밑에 있는 데보다는 조금 더 위에가 여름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위에 있는 게 더 훨씬 시원하잖아요. 아래에 있는 것보다. 그래서 원두막이라든지 또 아니면은 이렇게 이렇게 정자 이런 데 보면은 계단 이렇게 올라가서 있으면은 이게 통풍이 잘 되니까 시원하잖아요. 또 지대가 조금 더 땅보다는 높이 있어야 시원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시원하다라는 의미가 바로 그런 뜻으로 이제 쓰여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엔 원래는 이게 회초리를 치다 이제 이런 얘기인데 여기서는 부수이면서도 회초리하고 그렇게 관련돼 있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그죠? 그러니까 높다라는 거는 지금 여기서 시원하다 높다의 의미는 오히려 옆에 있는 지금 이 옆에 이렇게 변으로 나와 있는 그 향할 향이 의미가 더 크죠, 사실은. 그래서 이거는 형성 문자이기도 하지만은 회의 문자식으로 해석을 하면은 훨씬 이해가 쉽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회초리를 치다라는 거는 꼭 이게 뭘 누구를 이제 친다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왜 칠목에서도 이렇게 회초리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칠목 할 때 친다는 건 회초리를 치는 게 아니라 뭐 소를 키우든 염소를 키우든 뭘 키우는 걸 양을 키우든 그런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별 의미가 없는 거죠, 사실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치다 할 때도 이게 부수가 이게 칠목에서는 소가 되듯이 여기에는 지금 부수가 회초리 나왔지만 그게 큰 의미가 없다는 거를 기억을 해 두시면 되죠, 이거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는 밝을 현. 그래서 좀 전에 제가 이렇게 수능 본 친구들과 관련된 거를 이제 이렇게 연결해서 조금이라도 접점 되는 거를 이제 골라낸 거에 중에 하나가 밝을 현이라는 거는 이제 딱 이제 시험도 끝났고 그러면은 좀 더 이게 밝은 미래, 이제 내가 한 단계 한 단계 이제 올라가는 거잖아요. 유치원에서 초등, 초등에서 중고등학교 나와서 이제는 대학이라는 이제 새로운 이제 출발점이 이제 될 거 아니에요. 이제 합격을 하고 뭐 이래 되면 또 만약에 대학을 진학을 안 한 친구는 이제 사회생활하는데 그쪽으로 첫 발을 디딜 테고, 그러니까 그 미래가 밝았으면 하는 그런 의미로 해서 제가 밝을 현을 준비했답니다. 그러면 여기서 밝을 현 그러면 딱 봐도 요 거물현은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 밝다 그랬으니까 불화가 나온 거죠. 어려울 거 한 개도 없어요. 그죠? 이건 주로 이름자에 많이 쓰여요. 그러면 이 밝을 현은 말 그대로 빛나다, 눈이 부시다, 비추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보면은 여름에 햇빛이 막 강하게 내리지면 눈이 부실 정도로 이렇게 막 푸르른 날 이런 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젊은 친구들에게 미래가 밝고 정말 푸르게 화창하게 완전히 막 아우토반처럼 쫙 뭐 걸림돌이 없이 잘 이제 막 그 미래에 한 걸음 한 걸음이 잘 뻗어나가길 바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 밝을 현을 이제 준비했는데, 그렇다면 이 밝을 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세금자를 넣어주면 현금 그러면은 물론 우리가 말하는 돈, 그 현금은 나타날 현자를 써요. 이렇게 나타날 현자, 현금할 때. 그러면 여기서 밝을 현을 현금이면 무슨 말이냐면 금을 녹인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현, 그 다음에 눈 목자 써서 현목 그러면 눈이 어지럽다. 눈이 부시다 보니까 눈이 어지럽다. 이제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단어보다는 이름자에 많이 쓰여요. 이 현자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막 나름대로 고민되는 게 이름자로 주로 쓰이는 거를 이거 설명을 해야 되나, 막 이게 부수가 보통 이게 불화가 들어가든 나무목이 들어가든 아니면은 구수록 들어가는 게 되게 많아, 이름자에. 그래서 이걸 한꺼번에 그냥 해야 되나 지금 사실 이게 고민이 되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될지를. 너무 이름자가 많다 보니까 이급만 돼도 이름자, 지명자, 성씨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은. 자, 여기서도 우리 현자 이거 들어가는 거 우리가 뭐 활시현도 했고 또 속기현도 했고 많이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많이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이거는 몽둥이 간. 몽둥이 간 그러면 우리 귀에 익숙한 것 중에 그 강원도, 강원자치도의 그 간성이라는, 그러니까 고성군 간성읍 할 때 간성, 지명자에 나오는 글자의 지명자인데 또 귀에 익숙한 단어 중에는 뭐가 있냐면 조, 그러니까 고를 조 말고 이제 그 잡을 조를 써서, 아이고, 그 다음에 종, 조종간 그러면 뭐냐면 비행기의 어떤 방향 조정 장치다 이런 얘기인데 그 조정 장치 또는 그 장치의 손잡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만약에 제가 지금 조종사예요. 이 비행기의 목적지는 만약에 서쪽이라고 쳐봐요. 서쪽에 있는 뭐 유럽이라고 치면은 그럼 나는 그쪽을 향해 방향키를 잡아야 돼요. 그죠? 그런데 내가 갈 목적지는 저쪽 유럽인데 이 반대로 동양 쪽, 뭐 일본으로 간다 그러면 방향이 전혀 다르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내가 어디를 향할 때 내 목적지를 향해서 가면은 그쪽을 향해서 가야 돼요. 그쪽을 향해서 이 방향키를 잡아야 돼요. 이 조종간에 이 내가 손잡이를 딱 그쪽으로 향해서 잡아야 돼요. 내가 갈 목적지를 향해서. 그렇다면 우리 그 수험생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나의 목적, 이제 만약에 수능을 봤다 그러면 또 뭐 수시를 넣거나 또 아니면 내가 수능 점수로 이제 뭐 대학을 가거나 뭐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자기의 목적이 있어서.
그럼 어디 어디를 내 목표를 향해서 거길 향해 가고 또 거기 가서 내가 또 공부를 또 하고 싶은 공부가 저마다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체능 쪽으로 가는 친구가 있고 뭐 공대 쪽으로 가는 친구가 있고 인문대 쪽으로 가는 뭐 다양해요. 그러니까 내가 그 방향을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잡지를 못하면 원서를 어떻게 쓰겠어요. 그죠? 그 미리 그 자기의 목표를 이제 잡았으니까 그 목적지를 향해서 이제 열심히 뚜벅뚜벅 이제 가기 위해 내 자신이 그 방향키를 딱 쥐고 나는 이제 내 목표는 어떻게 될 것이고 뭘 할 것이고 어느 방향을 할 것이다. 이런 걸 스스로가 다 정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요즘 친구들 보면은 뭐 하고 싶니 그러면 몰라요. 이런 친구들이 의외로 많아요. 어떤 목표도 없어. 그럼 뭐 되고 싶니? 그러면 하고 싶은 거 별로 없는데요. 뭐 이러고. 아, 그런데 보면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이제 이 내년이면 그 20살이 되고 하니까 이제 떡국 나이로 20살이 되고 하니까 그 정도는 내 스스로가 방향을 잡고 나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이 몽둥이 간인데 말 그대로 이거는 간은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 몽둥이니까 나무목이 나온 거고 이 몽둥이 간은 자전에 보면은 방패간이라고도 써 있고 나무 이름, 그 다음에 박달나무라고도 써 있어요. 그래서 이거랑 똑같은 뜻으로 뭐라고 나왔냐면 박달나무 단을 써놨어요. 이렇게 똑같다고. 박달나무란 뜻이 있다 이런 얘기가 이 몽둥이 간에. 그래서 이 글자가 아니면 지뢰, 우리 지뢰대 역할을 한다 할 때 지뢰라는 뜻도 있고 여러 가지 뜻이 있더라고요. 이 글자 자체가. 그렇지만 대표 훈음은 몽둥이 간, 그래서 조종간 아니면은 뭐 강원도 간성 할 때 그때도 이걸 쓴다는 거를 이제 기억을 해두시고, 자, 오늘 이제 시험 본 그 수능생들 기분 좋게 또 이 앞날을 또 이렇게 자기 스스로가 이제 방향키를 쥐고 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